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다면은 인생은 오히려 즐거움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죠. 인생은 벌거숭이.
삼남이녀요.
삼남이녀 누가 건들겠어? 삼남이녀인데.
첫사랑에 당신은 울었나요?
수술한 지가 2년하고 한 달 됐습니다.
흘러 흘러 세월 가면.
네, 나의 어머니 노래 불렀습니다.
나의 나무 토막 들고.
네.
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걸요.
인생은 어떻게 사는 게 정답이라고?
1번도 맞고 2번도 맞고.
네.
딸이 제 어릴 때 꿈을 이루게 하려고 저한테 선물을 주고 간 것 같아요. 그 어느 날 어머님이 화장실 가면서 엄마 나 살고 싶어 할 때 너무나 가슴이 아팠어요.
부모가 자식을 가슴에 묻는 그 마음, 저는 누구보다도 제가 잘 알죠. 잘합니다. 예. 예, 잘합니다.
보며 향수에 젖어봅니다.